오늘은 바나나오믈렛. 생 바나나가 통째로 들어있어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일단 아직까진 바나나가 보이지 않아요. 크림만 잔뜩 보이고. 자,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으이샤. 잘라보겠습니다. 얍. 왜 무너져? 얍. 얍. 우후. 네. 한번 으쌰. 오, 바나나가 들어있어요. 오, 이쪽도. 오호. 정말 바나나가 들어있습니다. 한번 한 입 먹어볼게요. 빵은 촉촉하고, 생각보다 괜찮아요.